토트넘 대 맨유. 토트넘 홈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? 토트넘은 최근 홈에서 연속 득점과 실점을 기록하며 개방적인 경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반면 맨유는 수비와 공격의 밸런스를 맞추지 못해 어려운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. 토트넘은 상위권 팀을 상대로 중요한 경기를 치르며 홈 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보일 필요가 있습니다. 최근 다섯 경기 성적 토트넘 이 승 이 무 일 패 득점 구 실점 팔, 맨유 이 승 일 무 이 패 득점 육 실점 육. 팀 전술 분석 토트넘 공격적 운영 플러스 빠른 템포, 맨유 수비적 운영 플러스 역습. 득점력 실점률 토트넘 경기당 평균 일 점 팔 골 실점 일 점 육 골, 맨유 경기당 평균 일 점 이 골 실점 일 점 이 골. 부상 선수 토트넘 메디슨, 존슨, 맨유 없음. 경기 전망 토트넘은 공격적 스타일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고 맨유는 수비적 안정과 역습을 통해 경기를 풀어가려 할 것입니다. 토트넘이 공격적인 플레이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큽니다. 예상 결과 토트넘 승리, 오버 이 점 오 골 이상 예상. 바야돌리드 대 세비야. 바야돌리드 사 연패의 부진을 끊을 수 있을까? 바야돌리드는 리그 사 연패 중이며 강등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. 공격에서의 결정력 부족이 문제인 반면 세비야는 빌드업 속도가 느려 공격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역습과 전방 압박을 통해 경기를 지배하려 할 것입니다. 최근 다섯 경기 성적 바야돌리드 일 승 일 무 삼 패 득점 삼 실점 구, 세비야 이 승 이 무 일 패 득점 칠 실점 오. 팀 전술 분석 바야돌리드 수비적 운영 플러스 공격 전개, 세비야 강한 압박 플러스 빠른 전환 공격. 득점력 실점률 바야돌리드 경기당 평균 영 점 육 골 실점 두 골, 세비야 경기당 평균 일 점 사 골 실점 한 골. 부상 선수 바야돌리드 마르코스 안드레 징계, 세비야 없음. 경기 전망 바야돌리드는 수비 조직력을 유지하며 반격을 노릴 가능성이 큽니다. 세비야는 강한 전방 압박을 통해 경기를 지배하려 할 것입니다. 세비야가 공격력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예상 결과 세비야 승리, 언더 이 점 오 골 이하 예상. 마요르카 대 라스팔마스. 마요르카 부진을 탈출하고 승점을 챙길 수 있을까? 마요르카는 최근 부진을 겪고 있지만 홈에서의 반등을 노릴 것입니다. 라스팔마스는 연패를 기록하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고 마요르카의 강한 공격력을 막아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최근 다섯 경기 성적 마요르카 일 승 이 무 이 패 득점 사 실점 육, 라스팔마스 일 승 일 무 삼 패 득점 삼 실점 칠. 팀 전술 분석 마요르카 수비적 운영 플러스 빠른 전개, 라스팔마스 수비적 운영 플러스 역습. 득점력 실점률 마요르카 경기당 평균 영 점 팔 골 실점 일 점 이 골, 라스팔마스 경기당 평균 영 점 육 골 실점 일 점 사 골. 부상 선수 마요르카 없음, 라스팔마스 없음. 경기 전망 마요르카는 홈 경기에서 반등을 노리며 라스팔마스는 공격력 부족으로 어려운 경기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마요르카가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크고 결정적인 순간에서 승부가 갈릴 것입니다. 예상 결과 마요르카 승리, 언더 이 점 오 골 이하 예상. 남들보다 빠르게 정보를 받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확인해주세요.